자, 어떤 분이 이렇게 저한테 글을 남기셨어요. QQQ 사십 퍼센트 폭락 나오면 큐엘디는 구십 퍼센트 빠집니다. 원금 복구 안 되는데 계좌나 까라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, 생각을 해보세요. 큐큐큐가 사십 퍼센트가 빠진다는 건 나스닥 기업 절반이 반토막 났다는 뜻이에요. 그럼 에스앤피 오백은 무사하겠어요? 코스피, 코스닥은 괜찮을까요? 절대 아닙니다. 시장 전체가 무너진다는 소리예요. 그럼 그건 일 배수를 갖고 있든 삼 배수를 갖고 있든 똑같이 다 공포장입니다. 그 와중에도 돈그릇이 작은 사람들은 손절하느라 바쁘겠죠. 현금 들고 있는 사람들은요, 고마워할 겁니다. 그러니까 레버리지 이티에프의 리스크를 언급하는 건 좋지만 사십 퍼센트 폭락? 그땐 다 죽어요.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부동산 투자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? 무슨 투자를 하시겠어요? 그러니까 폭락장이라는 건 새로운 시작의 신호고요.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리스크 관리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스닥 오십 퍼센트 폭락 나오길 기도해 주세요. 제가 전재산 받겠습니다.